안녕하세요. 청정자연의 힘, 바이칼 다이아몬드 천연 미네랄 소금. 솔직 후기를 해볼까 해요. 요즘 건강 챙기느라 좋은 재료 찾는 분들 정말 많죠? 저도 한동안 소금이 다 거기서 거기지 했는데 요즘은 소금도 다 다르다는 걸 제대로 느끼고 있어요. 바이칼 다이아몬드 천연 미네랄 청정 자연 소금 육백 그램, 그레이스 파머, 네이버페이 십이만. 그 중에서도 요즘 제 주변에서 핫하게 떠오르는 게 바로 바이칼 다이아몬드 천연 미네랄 청정 자연 소금 육백 그램이에요. 한번 맛보면 아, 이게 진짜구나 싶은 그런 소금이에요. 오늘은 제가 직접 써보고 느낀 점을 친근하게 솔직하게 들려드릴게요. 일. 바이칼 다이아몬드 소금. 이름부터 남다르다. 이름이 참 고급지죠? 바이칼은 러시아에 있는 세계에서 제일 맑고 깊은 호수, 바이칼 호수에서 따온 이름이에요. 그곳은 공기부터 물까지 정말 깨끗한 지역이라 그 주변에서 얻은 소금은 말 그대로 청정 그 자체예요. 그래서 이 제품 이름에 다이아몬드가 붙은 거예요. 결정이 크고 단단해서 반짝반짝 마치 보석처럼 빛나거든요. 이. 이 소금이 다른 소금이랑 뭐가 달라? 일단 가공이 거의 안 됐어요. 요즘 대부분의 식탁용 소금은 정제하면서 미네랄이 싹 빠지고 나트륨만 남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바이칼 다이아몬드 소금은 천연 미네랄이 그대로 살아있어요. 칼슘, 마그네슘, 칼륨 같은 몸에 좋은 성분이 자연 그대로 들어있어서 짜지 않으면서도 맛이 깊어요. 진짜로 한번 혀끝에 올려보면 그 짠맛이 부드럽고 깔끔해요. 자극적이지 않아서 요리에 넣어도 맛이 확 살아납니다. 삼. 요리에 써보면 차이가 느껴져요. 저는 처음에 고기 구울 때 써봤거든요. 기름기 많고 짠맛 센 요리엔 별로겠지 싶었는데 웬걸 고기 본연의 맛이 훨씬 또렷하게 살아나는 거예요. 샐러드에 뿌리면 그냥 샐러드가 아니라 레스토랑에서 먹는 것처럼 깔끔한 맛. 특히 김치 담그거나 장아찌 할 때 넣어보세요. 짠맛은 덜한데 감칠맛이 오래가요. 요리할 때 그 차이가 은근 크게 느껴집니다. 사. 청정 자연소금이라 믿음이 가요. 요즘은 원산지, 제조 과정 따지시는 분들 많잖아요. 이 소금은 바이칼 지역의 천연 광산 측에서 직접 채취한 천연 결정이에요. 인공간수 제거나 화학 처리 없이 그대로 말리고 선별해서 담았대요. 그래서 물에 녹여보면 흰색이 아니라 살짝 투명하고 입자가 고르고 단단해서 습기에도 강해요. 그야말로 자연이 만든 결정체예요. 오. 선물용으로도 너무 고급져요. 패키지도 깔끔하고 고급스러워서 주방에 두면 인테리어 소품 같아요. 게다가 요즘 건강한 선물 찾는 분들 많잖아요. 이거 하나 선물하면 센스 있다는 소리 듣기 딱이에요. 저는 부모님께 한 통 드렸는데 이거 쓰고 나니까 된장찌개가 왜 이렇게 맛있냐 하시더라고요. 육. 이런 분께 딱이에요. 칠. 제품 정보 한눈에 보기. 제품명 바이칼 다이아몬드 천연 미네랄 청정 자연소금 용량 육백 그램 원산지 러시아 바이칼 지역 형태 천연 결정형 특징 미네랄 풍부 부드러운 짠맛 청정 원산지. 보관은 단순해요. 습기 없는 곳에 두고 혹시 덩어리 지면 살짝 으깨서 쓰면 됩니다. 팔. 직접 써본 소감 한 줄 평. 그냥 소금인데 왜 맛이 다르지? 이게 제 첫 느낌이었어요. 요리 초보라도 이 소금 쓰면 왠지 요리 좀 하는 사람처럼 보이게 되는 그 맛. 입안에서 자극적이지 않고 먹고 나면 입안이 깔끔해요. 한마디로 짠맛이 아니라 감칠맛이 남는 소금이에요. 구. 구매 꿀팁.
요즘 온라인몰에서도 바로 주문 가능해요. 바이칼 다이아몬드 소금 육백 그램으로 검색하면 공식몰이나 네이버 쇼핑에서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가끔 이벤트로 할인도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찜해두세요. 마무리하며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 그 속에 들어가는 소금 한 꼬집이 생각보다 큰 차이를 만들어요. 오늘 소개한 바이칼 다이아몬드 천연 미네랄 청정 자연 소금 육백 그램은 그 작은 한 꼬집이 건강과 맛의 균형을 바꿔줍니다. 매일의 요리를 더 자연스럽고 더 건강하게 즐기고 싶은 분께 꼭 추천드려요. 바이칼 다이아몬드 천연 미네랄 청정 자연 소금 삼백 그램, 그레이스 파머, 네이버페이 칠만.